오늘 인공 바로 앞에 자리를 얻었습니다. 일 등으로 온 자의 특혜 같은 거죠. 오늘 일 등으로 와가지고 그쵸?
<laughs> 기분이 너무 좋아요. <laughs> 네, 맞아요.
자리가 맨 앞자리예요. 어때요?
저희가 어제도 아, 진짜 일찍 출발을 했잖아요. 오늘 같은 경우에는 더 일찍 출발을 했습니다. 어, 맨 앞자리를 사수하기 위해서. <laughs> 오늘 날씨는 너무 맑음. 좋습니다. 합격의 기운이 팡팡팡. <laughs> 아, 오늘 컨디션 좋아요. <laughs> 친구들 다 준비시켜가지고 보내도록 할게요. <laughs>
저희는 오늘도 일 등으로 왔다가 꼴등으로 가겠습니다.
이번 지원 사격에도 크루십은 벤츠 두 대에다가 어피랑 메이크업을 봐주고 있고요. 우리 면접 보는 친구들을 위해 쿠름 솜사탕도 무료로 나눠주고 있어요. 그리고 크루 에이아이 모의 면접 프로그램을 수강생이 아니어도 무료로 쓸 수 있는 이용권을 주고 있죠.
지원 사격 이 일차 오늘도 파이팅!
들에게 둘러싸인 예지.
벤츠 소개해줄까? 어. <laughs> 우선은 우리 벤츠를 오늘 두 대 빌렸거든. 오늘뿐만 아니라 어제도 어, 그렇게 두 대를 빌렸는데 이렇게 선생님들이 자자자 있습니다. <laughs> 지금 크루십은 인공뿐만 아니라 수과, 부천, 연성, 부천 연성 갈 거고요. 한서 갈 거고요. 그다음에 그 한여 다 얘기했나? 인공, 수과, 한여, 부천, 연성. 음, 맞는 것 같아요. 어, 한서까지 이렇게 해서 저희가 다 지원 사격을 나가니까 어, 먼저 소개해드릴게요. 벤츠, 첫 번째 벤츠는 우리 처음에 먼저 온 친구들 대기 장소예요. 그래서 옷을 갈아입는 친구들이 화장실에서 갈아입으면 막 급하게 갈아입다 보니까 막 여기 막 묻기도 하고 머리 망가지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벤츠 하나는 우리 좀 대기용으로 만들어놨고요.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여기 이제 헤어 메이크업 전용기. 그래서 지금 뒤에 보시면 헤어 메이크업을 열심히 해주고 있는데요. 자, 이렇게 뒤에서 저희가 천막 깔아주고 그 다음에 메이크업을 하고 있습니다. 헤어 메이크업 다 해주고 있고요. 푸름 솜사탕 기계를 어, <laughs> 푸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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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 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열심히 솜사탕을 나눠주고 있는 모습이에요. 우리가 약간 이 인하공전 운동장을 먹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너무 뿌듯하고 사실 친구들이 어깨가 올라간다라는 얘기를 들었을 때 하길 너무 잘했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실제로 진짜 빵빵하게 크루십 수강생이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혜택들이 정말 많으니까 학원 선택한 거 잘했다고 <laughs> 여러분들한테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그렇게 요즘 카톡도 많이 받고 있어서 뿌듯해요. 자, 줄 서 있는 것 좀 보세요, 여러분. <laughs> 자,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아침 첫 조를 이렇게 머리 도와주는 기분이 어떤지.
네. 아, 이제 제 머리는 안 하고 왔지만 우리 친구들 머리는 네, 예쁘게 해주려고 합니다.
<laughs> 네.
잘 보고 왔으면 좋겠어요. 오늘 날씨도 너무 맑네요.
맞아요.
아, 지금 눈썹 채도를 조금 더 진하게 하고 있습니다.
선생님들 다 왜 이렇게 다 모델이세요?
민서가 누구 닮았나요?
아니요, 저 아니요, 아니요.
어, 어, 어머니 너무 미인이세요. 어. 민서야, 너, 너 얼마, 엄마 닮았네. 아빠도 닮았어?
저도 솜사탕이 먹고 싶어요.
<laughs> 솜사탕 받아가세요. 와, 감사합니다. 너무 귀엽다. 인공에서 크룸 솜사탕 받아가세요. 기자님, 크룸이 얼굴이 살짝
찌부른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좀 이뻐. 야, 이거 컨셉이 좀.
좀 뭔가 성격 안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음, 맛있어요.
오늘 솜사탕이 아주 인기입니다.
제가 이제 해주고 있는데 네, 완전 생얼로 와가지고.
아, 처음부터 끝까지. 어머, 메이크업까지?
그냥 그 뭐 스킨로션까지 발라줘야 될 판이에요 지금.
선크림은 발랐죠?
아니요.
아, 선크림도 안 발랐다.
얼굴 씻긴 했죠?
스킨로션만 바르고 왔어요.
얼굴 세수는 하고 온 거죠?
잘 봤어요?
저 끝나고 울었어요.
좀 아쉬웠구나.
일 번, 이 번은 잘했는데 삼 번에 이거 인하공전 최근 알고 있는 소식.
아, 사투리 쓰는구나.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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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울말. 최근 알고 있는 사실 제대로 공부를 안 해와가지고.
아.
실물이 너무 예쁘세요.
그래요? 고마워요. 우리 친구들이 더 이뻐요. 줄 서 있는 거 너무 귀엽다. 잘 봤어, 근데?
에이아이에 필요한 건 이거로 생각합니다. 왜냐면 이거기 때문입니다. 해서 끝내세요. 이렇게 말하고 이렇게 했어요.
어, 어.
다 두 줄씩 시켰어요.
그래서 그렇게 했지?
네.
파이팅! 다들 많이들 많이들 좋은 소식 있기를.
어, <laughs> 합격주. 네, 조심히 가세요. 잘 가. 좋아요. 우리 이번에 진짜 합격자 많이 나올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 너무 잘하고 대견합니다. 아, 사진 좋아요. 팔짱 돼요? 아, 당연하죠.
민지쌤!
네. 누구예요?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저 팬이에요.
반가워요. 제가 이기 바랄게요.
아, 너무 재밌어.
<laughs>
고마워요. 좋은 결과 있길 바랄게요.
크루십 쌤들 중에서 누가 제일 좋아요?
저 다 좋.
다 좋아요? 수강생이 아닌 사람들이 봤을 때 최애가 누군지 궁금해요.
저 지연. 누구? 아, 좀 이름 성함이 기억 안 나.
세인쌤?
세인쌤 아니면
아, 세인쌤 또
지연쌤이요?
저도요.
지연쌤 최애, 최애.
밑으로 똥머리 하신 분.
밑으로 똥머리 하신 분. 아, 이네쌤. 이네쌤 최애. <laughs> 이네쌤 최애예요? 이네쌤! 팬 있어요. <laughs> 오늘 솜사탕이 되게 인기네요. 오늘 되게 바쁘신 것 같아요.
날이 좋으니까 엄청 바쁘네요.
<laughs> 어떻게 했어요? 지금 너무 많이 빠졌는데.
저는 헬스장을 하루에 두 번씩 갔습니다.
음.
또 일반식을 먹되 하루에 한두 끼만 양을 한 오분의 일로 줄여서 먹고 운동을 정말 걸어다니기 힘들 정도로 열심히 했어요.
음.
지금 키로수는 한 사 킬로그램 정도밖에 안 빠졌는데 인바디가 너무 달라져서 복근도 생겼어요.
음. 그게 다 지방으로. 그니까. <gasps> 복근도?
만져보셔도 돼요.
와, 진짜 딱딱해. 와, 인정.
운동 열심히 하세요.
어, 인정, 인정. 합격할 것 같아요.
내가 일부러 뭐 하는 건지 알아? 내 옆에 나 같은 사람이 들어올 수도 있어도 기죽지 말라는 뜻이야.
아,
<laughs> 어, 내가 지금 백팔십이거든.
키가 엄청 막 백팔십 들어오면 어떡해요? 아, 국 때문에요?
어, 국 때문에. 백팔십과 함께하는 지금 면접 준비.
음.
<laughs>
내가 일 년 뒤에 올 학교라니.
그러니까 미리 한번 체험. <laughs> 지원 동기 한 번 더.
뛰어난 안전의식을 가지고 현장에 강한 승무원이 되고자 인하공업 전문대학에 지원했습니다.
이 번 지원자는요? 왠지 너 이 번일 것 같아. 민주 자신 있어 지금. 봐봐.
아, 진짜. <laughs>
에이아이 시대에 승무원이 필요한 자질 두 문장으로 얘기해주세요.
에이아이 시대에 승무원이 가져야 할 자질은 상황 대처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잠깐만요.
아, 아니, 아니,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잠깐만. 다시 생각 좀 생각.
힘내, 힘내. 다시, 다시. 민서야? 아, 민서 잘 봤어. 안녕하세요. 잘 봤어?
네. 마지막에 존경하는 분, 자신 있는 사람을 하라 했거든요.
응.
제가 먼저 했어요.
어. 어, 진짜 너 힘들어가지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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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어, 어, 역시, 역시. 후회 안 남지?
후회는 안 남아요. 네, 붙여주기만 하면.
아, 그럼 됐어. 이제, 이제 붙을 거야. <laughs> 이제, 이제 기도하자. <laughs>
에이아이 한 줄로.
에이아이 자주 나온다. 한 줄?
어, 한 줄로.
우리 지금 두 문장으로 준비 중이었거든.
한 줄이면 어떡해.
아니, 한 줄이면 그냥 그것만 하면 되지.
그냥 한 줄이 나을 수도
아,
나 삼 층 갔어.
있어요?
근데 삼 층 분들이 지루한 거 싫어하시는 거야.
그치. 어.
그리고, 아, 그리고 항공운항과 오기 위해서 준비한 거?
두 개 받았어?
음, 그냥 준비한 대로 잘 했겠다. 그치?
수고 많았어. 다음 면접 있어?
아니, 없어요.
없어. 수고 많았어.
네, 감사합니다.
잘 가. <laughs> 화이팅.
애들 노쇼에서 두 명밖에 안 들어갔단 말이에요. 그래서 너무 긴장돼가지고 막 말도 못하고 인사를 안녕하십니까 해야 되는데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고.
음. 너는 내가?
제가
어. 웃고 있지만 웃고 있는 게 아닙니다. 아니, 왜냐하면 나한테 면접장 들어가기 일 분 전에 카톡이 온 거야. 근데 쌤, 저 진짜 일 분 전인데 쌤밖에 생각이 안 나서 했다. 그래서 나 감동받았는데 이렇게 면접을 봤다니.
근데 쌤이 생각이 쌤밖에 안 나서. 근데 쌤 덕분에 긴장은 안 돼요 지금.
진짜? 다행이다. 그럼 우리 이제 들어가자. 들어가고 어쨌든 그 내용이 기억나지?
화이팅!
그치, 이 차 때 갈게.
어, 그래 그래. 나? 살도 또 빠졌다 많이. 네. 저는 모든 애들 다 기억해요. 어, 그래가지고 약간 나를 테스트하는 친구들이 몇 명 있더라고. <laughs> 아, 진짜 있었어.
그냥 인사 안 하고 지나가?
어, 약간 그냥 어, 나, 나 아나?
쳐다보고.
나 알까? 막 약간 이러면서 무조건 바로 알지. 나 그 기억력이 되게 좋은 것 같아요. 또 아는 사람 없나?
우리 전북 김제에서 온 친구입니다. 오늘 일어나서 버스 타고 기차 타고 택시 타고 왔어요.
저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났어요.
너무 일찍 일어났다.
와.
면접이 몇 시죠?
두 시요.
자, 두 시 면접인데 다섯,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난다. 이거 예비 승무원의 자질이 충분한 겁니다. 진짜 승무원들은 비행하려면 그렇게 일어나고 두 시 비행기면 진짜 여섯 시에는 일어나거든요.
아, 김제?
네.
거기서 크루십 다녔어요?
네. 저 학원 올 때마다 맨날 새벽 네 시 이십 분에 일어나서 올라왔어요.
저랑 체육대회 때 춤도 같이 췄어요.
아, 진짜로?
그치?
네.
그래서 제가 애정이 아주 가득한 친구입니다.
너무 웃기다. 탈모 클리닉 하는 거 보여줄게요. 제가 이거를 매년 올백하는 친구들한테 하는 어, 클리닉인데 하는 이유는 뭐냐면 이제 올백을 하게 되면 이렇게 머리가 이렇게 고속도로처럼 이렇게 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근데 그랬을 때 여기가 비어있으면 별로 안 예쁘기 때문에 이 before 애프터 조금 다르죠?
네, 완전 달라요.
음. 그래서 이런 것 때문에 제가 탈모 클리닉을 하고 있고요. 송지연 탈모 클리닉을 찾아주세요.
너무 깔끔하고 너무 좋아요. 제가 받아, 받아, 받은 오피 중에 최고. 샵 갔다 온 줄 알고 떨어뜨리실 것
자다 온 거 아니지?
안녕하세요, 오피짱.
진짜 카라피다, 진짜.
없어야지 잘하네, 쟤는.
오늘 솜사탕도 바빠요. 오늘 솜사탕 몇 개? 오백 개!
그거, 그거, 그거. 지금 화난 거 아니고요. 햇빛이 너무 세가지고 눈을 못 뜨고 있는 거예요.
오해 금지요.
오해 금지예요.
네. 아, 오피하고 여기 뒷머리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럼요.
음.
왜냐면 뒷모습도 중요하니까 이제 뒤에까지 나는 준비가 되어 있다 이런 말꼬랑지처럼 그냥 생머리로 들어가는 친구들도 있는데 너무 안 예뻐요.
음. 음.
그러면 준비를 하다만 느낌이어서 이렇게 뒤에까지 머리를 말아줘야 됩니다.
여기도 탈모 클리닉이 하는 거예요?
네, 탈모클리닉 이제 시작되고 있는데.
어, 이거, 이거 제가 특허낸 건데? 탈모 클리닉?
아, 진짜요? 특허번호 뭐죠?
<laughs> 그거까지 안 해요?
그러네요.
특허 얘기 나와서 그런데 제가 특허낸 어플리케이션이 하나 있거든요. 집에서도 비대면으로 모의 면접을 연습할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 인하공전 진짜 가고 싶었, 싶잖아요. 인하공전 교수님도. 아, 이거 말하면 안 되나? 아, 어떡해. <laughs> 그래서 항공과 교수님들께서 실제 이 평가에 참여를 하셨습니다. 그래서 집에서도 연습을 하고 그 영, 연습 영상을 본인도 볼 수 있고 에이아이가 피드백까지 해주고 선생님한테 요청을 하면 선생님이 그걸 보고 나서 피드백까지 해줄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어플 진짜 제가 승무원 준비했을 때 있었으면 무조건 썼을 거예요. 무조건! 정말로. 했나요?
저는 했어요.
아, 있어요.
어, 후기 어때요?
집에서도 약간 학원 안 가고 할 수 있어서 좋았어요. 상세한 그 피드백이 있어요. 태도랑 목소리랑 답변 이렇게. 그래서 그게 좋았어요.
음.
뿌듯합니다. 맞아요. 은세 안 그래도 저한테도 이제 너무 좋다고.
넌 이걸로 나타나.
이렇게 연락을 보내줘가지고 뿌듯했어요.
아, 난 술 먹어.
한 시요.
한 시? 네. 근데 순서대로 애들 온, 오, 와가지고 먼저 해줄게. 네. 앉아있어요. 네.
면접 보기 전이에요?
네.
솜사탕부터 바, 먹는 거예요 지금?
네.
달달하게 가세요.
네.
아니, 둘 다 에이아이 시대에 서비스인이 갖춰야 할 자질 두 문장으로 얘기해봐.
저는 에이아이 시대에 서비스인이 갖춰야 할 능력은 공감 능력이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아이는 반복적인 업무에는 효율적이지만
두 문장이다.
사람들의 마음을 공감하고 이해하는 것은 불가능하다고 생각합니다.
하기 때문입니다.
하기 때문입니다. 약간 저희 경험이 없잖아요.
근데 두 문장이어서 어쩔 수 없어.
두 문장이랑
두 문장이랑 한 문장이랑 하면
경험. 방금 봤던 네. 친구, 방금 제가 그 에이아이 질문 두 문장으로 해봐라 해서 한 문장밖에 못하는 거야. 그래서 무조건 지금 뱉어보고 나가라 해서 막, 막 알려줬어 심지어. 근데 질문이 뭐 나왔다고요?
에이아이 시대에 필요한 자질. 그럼 두 문장.
아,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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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그래서 두 문장이 나왔대요.
네.
똑같이 나왔대요. 잘했어요.
네.
다른 애들이 근데 너무 못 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죄송합니다 옆에서 이러고 있는데 저 혼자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랬더니 엄청 저만 쳐다보시고 감사합니다 인사할 때도 저만 보고 지금 세 분이 이렇게 하고 갔어요.
아, 그래? 어. <laughs> 귀여워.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그리고 목소리도 제가 제일 컸고요.
어.
한 번도 안 졸고 그냥 당연히 잘하죠.
어? <laughs> 당연히 잘하죠. 그냥 하던 대로만 했어요. 어머 귀엽다. 이렇게.
선생님 확실히 크루십이 잘하는 거.
잘하긴 하지. 그치,
아니 목소리가 다 작아요.
맞아.
내가 제일 커.
어머 어머.
목소리는 내가 제일 컸어.
어 그래 그래 여기 어, 진짜?
자랑했어요, 저희.
역시. 아, 정말.
진짜 컸어요.
<laughs> 귀여워 귀여워 귀여워. <laughs> 구름 구름 구름.
연예인, 연예인. 연예인이다. 연예인이다.
어머. 아, 지연쌤.
어, 너무 예뻐요, 쌤. 쌤 너무 예뻐요, 지금.
아니, 내가
선생님, 꽃받침 해주세요. 꽃받침, 꽃받침.
이거, 이거, 이거.
질문 뭐 받았나요?
저 에이아이 시대에서 꼭 필요한 역량 한 줄로랑 미국에서 꼭 가고 싶은 나라랑 지원 동기 받았어요.
잘 본 것 같아요?
네.
<laughs> 합격 합시다.
꼭, 꼭 후배로 들어갈 거예요.
당연하죠.
<laughs> 야, 너 여기 있어.
어?
너 뭐야? 나 면접 봤지. 너 뭐 나왔어, 지원 동기?
나? 나 승무원의 자질이랑 취미랑 지원 동기 세 개 나왔어.
잘 봤어?
너무 잘 봤지. 나 일 등 하고 왔잖아.
<laughs> 뭐예요? 크루십
화이팅!
아, 근데 어피 너무 잘하지 않았어?
네.
내가 했어.
땡 하셨어요?
아, 어때요? 제가 올백, 올백 어피 신이거든요. 내가 지금
저 이러고 다음 주에 부천대도 가려고요.
어, <laughs> 그래요? <laughs> 아, 이 상태로 일주일 동안?
네.
<laughs> 그 혹시 계속 드시고 계신데 솜사탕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역시 크룸크룸.
크룸크룸.
쌤 식사는요?
저 이거를 먹고 있어요. 솜사탕.
맛있어요?
네, 진짜로. 크로미를 먹기 조금 미안하긴 하지만.
<laughs> 살기 위해서.
음, 당충전, 당충전. 이거 먹으면 합격합니다, 여러분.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사실 보면은 부모님들이 굉장히 응원을 해주시잖아요. 아, 이런 모습 보면 약간 울컥하기도. 왜냐하면 아, 나도 저럴 때 있었지. 나도 입시 보러 갈 때 부모님 같이 갔었고, 취업할 때도 이제 결과 나올 때 막 같이 기도해주던 사람들이 있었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쨌든 역시 부모님의 힘은 위대하다.
애들이 들어갈 때마다 눈물이 나올 것 같은데 안 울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F가 된 것 같아요.
진짜요? 왜냐하면 너무너무 중요하니까. 그리고 그 마음을 아니까.
그리고 애들이 너무 기특하니까.
맞아. 진짜 많이 컸어.
얼마나 떨리겠어요.
그러니까.
아, 양말이 양말 안 하시는 거 진짜요? 이거
우리 애기들 에스코트하고 왔습니다.
예주야, 너 지금 되게 예쁘게 나와.
찍었는데 한번 봐줘.
응.
이, 이게 맞는지
이게 맞는지.
그랬는데 우리 예주가 제일 잘했네요. <laughs> 너무 기뻐요. 예주가 조금 얘기해줄까? 학원 뭐 다니면서 막 힘든 일도 있었잖아. 중간에 그 슬럼프에서 내가 열심히 꺼내줬거든. 일찍부터 다녔어.
대학교 일 학년 여름방학 때부터 다녔는데 일찍 준비한 만큼 그만큼 또래가 많이 없었어서 힘들었다가 다시 왔어요. 지연쌤 너무 보고 싶어서 왔는데 그 뒤로 다시 마음을 다잡고 성공.
그래서 결국은 성공.
성공.
결국은 면접 잘 보고 나옴.
그러면 오늘 면접 만족도가 십 점 만점에 몇 점?
후회가, 후회가 없어. 구 점 팔?
오!
살짝 인사할 때 여기 살짝 떨렸던 것 같아요.
아.
아.
열심히 했으니까.
맞아. 잘했습니다. 춤 한번 보여줘.
왜? 댄스 전공?
완전. 한서대학교 그, 그 공연 출신.
그럼 그 가- 같이
일 번이 딱 된 거야.
아니 저 저 오 번이었는데 이제 안쪽으로 들어가면은 이제 안쪽으로 먼저 들어가라고 하거든요.
어, 갑자기 바뀌었어? 어. 어.
근데 제가 일 번 된 거예요. 마음속으로는 너무 행복했지만은 어, 표현해서 안 되죠.
어, 어. 어, 혹시 그 선배님, 어 선배님 그 혹시 이 친구 일 번으로 들어가라고 피드백을 드렸다고.
선배님.
네, 맞습니다.
어, 왜요, 왜요?
저도 일 번으로 들어갔고 합격 친구들 중에 일 번이 많아요.
어. 어, 여기 지금 다 일 번인데 우리 아, 가야죠.
가야죠. 맨날 그것만 듣고 어떻게 일 번으로 들어갈까 맨날 이 생각만 했었는데
다들 제 말 듣고 눈치 보고 들어간대요.
아니, 근데 눈치 보고 들어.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아까 전에도 살짝 얘기했는데 그 여기서 친구들 막 인터뷰 하잖아요. 근데 친구들이 다 너무 잘 봤다고 해서 여기는 합격률이 대체 몇이냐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음. 합격률 맛집, 면접 맛집, 크루십. <laughs> 어, 너무 착해. 어, 이거 찍고 있었어? <laughs> 너무 따뜻하지 않아요? 내가 손이 차갑다고 이렇게.
지금 저 찍고 있는 거예요?
어. <laughs> 너무 따뜻해요, 우리 애들 너무 착해. 근데 우리 진짜
너네도 일 학년 때부터 오지 않았어? 맞아요.
맞아. 어, 애기들.
저희 둘이 개강반.
그래 그래. 어, 아, 스파르타 좋고.
스파르타가 진짜 좋다. 무조건. 그때 그때 이제 정신 많이 차리게 됐지 너.
스파르타 후기 한 번만 말해주실 수 있어요?
어, 일단은 답변 쓰는 거랑 답변 외우는 거랑 어떻게 외워야 되는지랑 이제 살짝 모의 면접 이런 것도 많아서 좀 덜 떨린다.
음.
저는 솔직히 스파르타 때 진짜 솔직한 피드백을 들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진짜로? <laughs> 갑자기 면접 보네?
<laughs> 그래서 더 실력이 향상돼요.
어.
음, 그래, 많이 성장했어, 많이 성장했어. 우리 아기들.
오백이 호.
지하철에서 완전
월세 내세요. 오백이 호 월세. 월세야 밀렸어요. 어이? 개자본으로 월세 입금을 오늘 내로 하셔야 해요.
알겠습니다.
아시겠어요?
네.
네. 오백삼 호 전기세 내세요. 전기가 나갔잖아요 지금.
그 남자 남자 교수님은 두 번째까지 아예
은성이 아니 은성이랑 혜미가 써준 편지들입니다. 편지들인데 아, 너무 슬퍼서 사실 보면 좀 놀 것 같아요. 왜냐면 우리 일 학년 때 수업을 했던 지금 혜미가 지금 이제 삼 학년 와가지고 음, 면접을 봤는데 이제 나한테 피드백을 받았던 부분을 다 기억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저 이제 그거 안 받아요 하는데 너무
어, 진짜 너무
지금 마지막 학생이에요?
인수했으면
맞아요.
인수했으면
우리 크루십의 마지막을 장식할 학생입니다.
어. 마지막 학생이라서 지금 세 명이서 되게 특별 대우를 해주시는데.
아, 특별 대우네요.
받았어요.
어.
음, 어떠세요? 선생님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는 기분이.
너무 영광입니다.
<laughs> 귀여워.
내가 합격 기운을 뿜뿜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너가 진짜 찐 마지막이야.
저 지금 한양여대도 완전 마지막 조로 들어가서 두 명이서 봤어요.
진짜? 네. 마지막을 장식해주세요.
이게 뭐예요?
아, 이거요?
응.
비밀인데.
어, 아, 영업 비밀이에요? 아, 아.
표정이 너무 웃겨.
연예인 된 기분이에요.
<laughs> 곧 슛 들어갑니다. 오 분 뒤 들어갈게요.
감독님, 잠깐 쉬었다 갈게요.
보면 안 돼.
이제 유튜브도 항공샷으로 찍으시고.
네.
입학후 포부.
입학 후 한 줄로.
아이고 아이고.
저는 십이 년간 개근상을 받아왔던 것처럼 인하공업 전문대학에 입학해서도 항상 열정적으로 수업에 임, 아, 성실히 학, 수업에 임하는 학생이 되겠습니다.
포부를 그냥 말해. 어. 저는 항상 그 선별력 있게 똑똑하게 선별하는 인, 인간 승무원이 되겠습니다.
네.
대연예인 입장하십니다, 다들.
아니 지금 쌤들이 너무 연예인이라 다 쳐다봐요.
화이팅!
파이팅!
은채 화이팅! 은채 화이팅!
기다림이 시작됐네요.
지금 라이브? 인스타 라이브.
못했어요?
어. 갔다 올게요. 지금 이게 진짜 마무리입니다.
음.
보이세요? 이제 뒷정리까지 완벽하게 하고 어, 우리 인공도 굉장히 깨끗하게 하고 나왔어요.
아, 얼굴이 되게 크게 나와요.
우리 진짜?
괜찮아요?
아. <laughs> 뭔가 예비 승무원은 이렇게 머문 자리가 아름다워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항상 모든 걸 끝내고 나서 끝까지 마무리하는 연습 하세요, 지금부터.
굉장히 준비를 많이 한 만큼 치울 게 굉장히 많네요.
맞아요, 진짜.
여러분, 크루십 학생일 때가 좋은 겁니다.
아, 크루십 꼭 승무원 되고 선생님으로 오세요. <laughs> 이제 한 번 더 내려가면 됩니다.
더 남았어요?
한 번 더 남았어요. 아이고. 힘들어도 잃지 않는 미소. 이게 바로 예비 승무원으로서의 자질. 너덜너덜.
크루십 타고 날아가 끝없이 펼쳐진 이 밤, 너와 나의 세계로 함께 떠나자.